세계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의 창업자 창펑자오가 강력한 상승론을 제시했습니다. 바이낸스 공동 창업자인 창펑자오가 비트코인이 이번 시장 사이클에서 최대 100만 달러, 우리 돈 약 146억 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초강세 전망을 내놨습니다. 자오는 러그라디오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이 이번 사이클 동안 최소 50만 달러에서 최대 100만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같은 전망의 근거로 비트코인 현물 ETF의 도입과 기관 자금의 본격적인 유입을 들었습니다. 자오는 ETF를 통해 전통금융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고 있으며 그 자금의 상당 부분이 기관 투자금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ETF가 비트코인 기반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강조했는데요. 특히 비트코인만이 오르고 있고 이는 제도화 초기 단계에서 나타나는 정상적인 신호라며 비트코인의 선도적 위치를 재확인했습니다. 자오의 전망은 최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친암호화폐 정책 기조와도 맞물립니다. 미국 정부가 디지털 자산 산업을 제도권으로 끌어들이는 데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월가와 대기업들 역시 비트코인을 정식 자산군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기관 중심의 수요 급증이 단기 상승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가격 안정성과 신뢰 제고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창펑자오의 초강세 전망은 비트코인이 이제 단순한 변방의 자산이 아닌 세계 금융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상징합니다.